구약 성경은 감사의 반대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감사의 기본적인 반대는 감사치 않음이에요. 그런데 그거에 외형적인 모습이 있고 뿌리가 있습니다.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뭐냐면 원망과 불평이 많은 모습, 이것이 외형적 모습인데 사실 중심에는 감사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은 감사치 않음이라는 상황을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난 상태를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점검해 보는 겁니다. 내가 지금 감사하지 못하고 있다면, 나한테 감사가 줄어들었다면 내가 하나님 가까이 안 있는 거란 말이죠. 감사하지 않은 모습은 무자로 표현이 많이 됩니다. 무관심, 무덤덤, 무회개, 돌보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이에요. 그 뿌리는 뭐냐면 쓴뿌리입니다. 여러분, 이 쓴뿌리 굉장히 무섭습니다. 우리가 많은 일을 결심하지만 결심한 대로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쓴뿌리예요. 잘 살겠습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착하게 살겠습니다. 내가 화 안 내겠습니다. 원망 불평 안 하겠습니다. 그런데 쓴뿌리가 있는 그 자리에 딱 가면 여지없이 그 뿌리가 또 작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우울한 사람은 뭐가 들어가도 다 우울해서 나온대요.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러면 거꾸로도 되잖아요. 감사한 사람은 뭐가 들어가도 뭐가 나와요? 감사가 나오는 거야. 이 은혜의 원리가 뭐냐면 은혜 위에 은혜더라. 은혜는 한 번 있는 자리 위에 더해주는 겁니다. 은혜 위에 은혜더라. 감사도 똑같습니다. 감사 위에 감사더라. 감사하는 사람 위에 또 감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감사의 조건이 생기고요, 감사의 조건을 기억해내는 겁니다. 감사 위에 감사더라. 감사 위에 감사가 쌓이면 쓴뿌리 이겨내리라 확신합니다.